여러분들의 궁금한 점들 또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우리 기자님에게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예, 아, 저는 스포츠서울 김동영이라고 하고요. 기아하고 삼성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포 카메라 반입 금지에 대해서 구단의 생각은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음, 지금 일단 구단에서는 구체적으로 이걸 금지한다 만다 이런 게까지 뭐 논의가 막 딥하게 진행되고 이런 건 없는 상태고요. 지금 오피셜리 대포 카메라 막은 구단은 삼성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라팍은 그냥 막아버렸어요. 하도 그게 문제가 되니까 치어리더들 찍는다고 와서 막 방해하고 그것 때문에, 그리고 그 경기 전에 라팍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기 전에 이제 약간 캠페인처럼 원태인하고 이렇게 나와갖고 이호성이랑 해서 대포 카메라 안 된다는 것도 영상으로 있어요.
오. 음,
자기 자리에서만 찍어라, 시야 방해하지 마라 이런 걸 있을 정도로 삼성은 좀 신경을 쓰는데, 그래서 아예 막았, 몇 미리 이상을 막았거든요.
음, 음,
아예 막아놔서 삼성은 그게 아마 제일 먼저 자체적으로 움직인 거고, 엘지가 아마 케이비오에 오피셜리 넣었는데 그게 아직까지 결정이 날지 안 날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오.
날지 안 날지 모르겠고, 그걸 좀 막기가 모호한 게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laughs> 게 수도 있는 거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고, 얼마 전에 그, 그런 정도는 좀 강하게 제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날 완전 아수라장이더만.
그, 그니까, 뭐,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의 권리, 뭐, 본인의 재미죠. 또, 어, 어떤 하나의 문화로도 잡았으니까, 치어리더 분들의 어떤 응원하는 모습이 영상, KBO 흥행에도 분명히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을 텐데, 다만, 다른 이의 권리를 방해하지 말라.
네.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핵심이겠죠.
예, 그게 핵심이죠.
예. 근데 아직 기아 구단에서는 공식적으로는 뭐, 딥하게는 그렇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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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없는 상태입니다. 네네네.
저희에게 그런 대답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분 이제 질문을 주신 거예요. 팀 성적에 따라 모기업 지원금이 달라지는지 궁금합니다. 성적이 나쁘면 지원금이 내려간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그냥 소문인 것 같고요. 뭐 제가 속속들이 다 알진 못하지만 제가 들은 얘기들만, 이제 제가 아는 것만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어, 회사 다니시는 분들 일 년 사업계획 다 짜시잖아요. 시월, 십일월 되면. 그럼 그게 정부나 공무원을 치면 일 년 예산인 거잖아요. 그 예산에 야구단 예산 다 포함돼요. 저 기아 같은 경우는 자동차 회사니까 뭐 자동차 이렇게 하-, 헬멧에 뭐 박으면 얼마, 그러니까 광고비 쪽으로 이렇게 내려온 돈은 거의 애진혁에 정해지는 돈이고, 플러스 알파로 받는 건 에프에이 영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건 플러스 알파로 받아 타, 추가로 타오는 개념으로 알고 있어서 성적이 뭐 떨어졌으니까 이거 이제 줄인다 이런 개념까지는 아닌, 아닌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음,
그리고 기본빵으로 야구단에 쓰는 돈은 일 년 가봐야 뭐 매년 매년 올라갈 수, 뭐 조금 조금씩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극적인 변화는 잘 없어요.
거의 그쵸.
예, 극적인 변화가 잘 없어서 뭐 성적이 나쁘면, 성적 나쁘면 돈 덜 줄 수 있겠죠. 모기업에서 빡쳐서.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에프에이를 사와야 되는데 플러스 알파 됐어.
네네네네.
뭐 이제 뭐 이럴 수는 있겠지.
뭐 그럴 수는 있겠죠. 예, 그럴 수는 있겠죠. 근데 기아 같은 경우는 에프에이 사는데 딱히 뭐 그렇게 뭐 필요하면 사, 약간 요런 스탠스라
음, 거의 비슷하다. 해마다 지금은 일 년에 일 년 총액이 한 사백쯤 쓰-, 어느 정도 쓰나요?
사백억 정도 될 겁니다.
그쵸, 사백 정도.
기아랑 삼성이 아마 제일 많이 쓸 텐데, 삼성은 뭐 삼백억 넘어선 지 아주 오래됐고, 예, 사백억 정도 보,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놀랍다면 놀라운 얘기인데 야구단들 생각보다 많이 흑자예요.
그리고 삼백 넘어가는 지 좀 됐어요. 지금.
예, 많이 흑자인데 밖으로 오픈 잘 안 하지.
그러니까 그거를 잘 맞춰 놓는 것 같아요.
네,
그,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되게 절묘하게.
네, 네.
예.
잘 생각해보세요. 작년에 유, 유니폼 얼마나 팔았어요. 김도영 하나로 매출 백억이 왔다 갔다 했다는데, 그러면 말이 백억이죠.
백억이 말이 백억이지. 진짜.
그러면 거기서 차 떼고 포 떼고 하면 떨어진 돈은 얼마, 얼마 안 남겠지만 어쨌든 매출이 잡혔다는 거는 그만큼 이 우리 기아 타이거즈라는 프로 야구단이 뭔가 돈을 벌었다는 얘기가 되니까. 근데 그거 잘 오픈 안 해요.
성영탁 선수의 성공 요인을 구단에서는 어떠한 부분으로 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특히나 저는 궁금했던 게 퓨처스 성적이 올 시즌 특별하지 않았고 올라오기 직전에도 퓨처스 흐름이 좋지도 않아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범호 감독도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가 이렇게 잘 됐을까 일 군에서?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 성영탁 선수를 뽑은 얘기부터 해야 돼요. 어떻게 뽑았냐면, 부고 나왔잖아요.
아,
부상고 나왔잖아요. 에이스는 원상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상현이 일 라운드에 뽑혔죠. 근데 성영탁이 십 라운드예요. 근데 부산고 그때 경기들을 뭐 많이들 보셔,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부산고가 그때 투, 투수로, 투수를 어떻게 운영했냐면, 원상현이 나가고 이제 백오 구 제한이 있으니까 이 회 나가서 칠 회까지 하든 이렇게 하고 나면 제일 마지막쯤에 빡빡한 상황이나 위기 상황, 뭐 승부처에는 성영탁을 올렸다는 거예요. 구속은 백삼십육, 칠밖에 안 나오는데 담대하게 던지고 싸울 줄 안다라는, 그리고 제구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아는 딱 그거만 봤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런 어려울 때 던질 줄 아는 투수고 제구가 된다. 그러면 데리고 와서 구속은 올리면 올릴 수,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해서 그 십 라운드니까 그래서 뽑아서 지금 성영탁 본인 얘기로는 삼십칠에서 삼십팔 정도였는데 지금 사십 한 삼 정도 나오니까 구속이 꽤 많이 빨라진 거죠.
맞아요. 평소. 네.
그리고 본인도 뭐 프로랑 비교할 수 없지만 고등학교 때 워낙 빡빡할 때 많이 나가서 부담이 덜하긴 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지금이?
본인 입으로. 지난달 얘기긴 한데, 그런 식으로 이제 워낙 기본적으로 이쪽이 센 친구다 보니까 퓨처스에서 던질 때, 그리고 던질 때도 퓨처스 기록도 당연히 참고를 하고 봐야 되는 건 맞지만 그 경기를 나, 나갔을 때 얘가 어떻게 던지는지를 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어, 그쵸. 예.
어차피 퓨처스에서 뭐 영 점대 찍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죠.
그치.
올라와서 잘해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이범호 감독도 그렇고 성영탁 선수한테 물어봤을 때도 그렇고 퓨처스 기록을 본 것보다 거기서 퍼포먼스를 봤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럼 올라오면 어쨌든 퓨처스보다는 일 군에서 올라오면 힘을 더 쓰기 마련이기 때문에 구속은 좀 더 나올 것이고, 담대한 이 심장이 가슴이 담대하니까 잘할 것 같은데? 잘할 것이다 라는 퓨처스에서 확신이 있었대요.
얘는 올리면 무조건 잘한다.
오, 신기하네.
그래서, 예, 그래서 올렸. 그, 가, 그때 비슷한 시기에 올라왔던 애가 이호민이고, 이호민도 같은 케이스거든요. 정우주가 에이스지만 끝에 가면 이호민이 항상 나섰단 말이에요. 그, 그런 식으로 뽑은 케이스라서 성영탁 선수는 그렇게 해서 올려서 성공했고, 본인만 아니라 그러지 필승조잖아요.
아, 본인은 또 아니라고 해요?
<laughs> 본인 필승조 아니라 그래. <laughs>
얘네는 왜 이래? 김도현 선수도 전반기에 그렇게 나는 오선발이다 소리해서 쟤 뭐하는 소리야 <laughs> 우리 그랬었는데.
저 필승조 아닌데요. <laughs> 뭐 이러는데 어쨌든, 예, 뭐 그래서 성영탁은 뭐 올 시즌 어쨌든 기아의 최대 수확이죠. 그리고 전형적인 구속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 그래서 이제 궁금했던 게 뭐 팀에서 특별한 어떤 숫자 트래킹 데이터나 예를 들어서 뭐 성영탁만의 뭐 장점을 이런 것이다 라고 해준 뭐
<laughs> 예. 적정 결국 제구죠, 제구. 몸쪽을 던질 줄 알잖아요.
음,
유희관 선수가 성공했던 원동력 중에 하나가 우타자 몸쪽 패스트볼이거든요.
맞네.
백이십오짜리를 우타자 몸쪽으로 때려 박잖아요.
아, 아, 그게 있으니까 바깥쪽 그 싱커라고 불리우는 체인지업이냐 싱커냐 얘기했던, 아,
예. 그쵸. 예, 예, 예. 몸쪽을 던질 줄 아는 그 오른손 투수이기 때문에 사십이, 삼 밖에 안 나올 값이라도 제구만 잘 잡을 수 있으면, 그리고 변화구도 괜찮으니까 구종만 추가되면 선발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와요.
뭐 구단 관계자 사이에서 어.
그러니까 약간, 약간 뭐 가볍게 얘기하는 거이긴 했지만,
뭐 조유리 미침님께서 이야기하신 부분을 최근에 이범호 감독이 인터뷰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팬들 사이에서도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저도 좀 처음 보는 케이스인데 이 군에서 한 이십 몇 이닝을 던졌어요. 이십 한 오 이닝인가 던지고 일 군에서 사십 지금 한 삼 이닝?
네.
사 이닝? 뭐 요쯤 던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합치면 이제 확 늘어나는데 일 군 이닝만 봤을 때는 또 아주 뭐 특이점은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취재는 안 했으니까 기자님은 뭐 통상 이런 것도 야구 관계자분들하고 이야기들 많이 하시니까.
그렇죠. 네. 많진 않죠. 예, 예, 예. 네. 퓨처스 기록도 보긴 봐요. 그러니까 합하긴 해요. 그럼 합쳐서 몇 이닝 던졌구나 라고 하는데, 약간 물리적으로 기계적으로 몇 이닝, 몇 이닝 던졌을 때 여기서 홀드 그걸 잘 안 해요.
음, 어어어,
구단별로. 그렇게 해서 특별히 관리한 투수 정말 몇 없습니다. 그럼 심지어 소형준도 올해 백삼십 이닝 끈다 그랬다가 내일 선발이에요.
그치.
지금 백삼십 이닝 던졌는데 팀 상황에 따라 다른 거고, 팀의 결, 그, 그리고 더, 뭐 예를 들어서 한 육십 이닝 정도 될 것 같은데, 근데 그 다다랐는데 애가 너무 쌩쌩해. 안 쓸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는 거죠.
아,
의외로 체력적으로도 지금 뭐 관리가 워낙 잘 돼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 엄청 무리하고 있다?
음, 그거, 그건 왜냐면 등판 간격이 되게 괜찮아.
폭삭 갈리고 있다? 뭐 그런 개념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참 궁금했어요. 그 기아 타이거즈가 이제 미국 유학을 이제 세 명 보냈었는데 양수호 선수가 거의 어떻게 보면 이제 핵심이었어요 당시에.
네. 네.
근데 양수호 선수는 안 보여요. 어디 갔습니까?
팔꿈치가 좀 안 좋아서 뭐 수술을 해야 되거나 그런 좀 뭐 그렇게 안 좋은 수준은 아닌데 조금 쉬었대요. 좀 쉬었고 무리하지 않는, 그러니까 무리시키면 안 되니까 이제 구단 설명으로는 곧 던진다.
음,
피칭에 들어간다.
오, 오.
그러니까 퓨처스 리그가 구월에 끝나거든요. 구월에 끝나는데 끝나기 전에는 실전에 한번 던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안 보이면 당연히 걱정되고 아쉬우시죠, 당연히. 근데 그래서 저도 확인을 해봤더니 뭐 심각한 부상이거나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 양수호 선수가 전에도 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이드로 던지다가 오버로 바꾼 케이스라 투구폼이 좀 독특하잖아요.
없어서?
이렇게 와인드업 이렇게 투구 동작이 나갈 때는 사이드 같은 데 던질 때는 오버잖아요. 그게 무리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치. 메커니즘이.
네, 그래서 본인이 가장 본인의 특화되고 체화된 폼이니까 안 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그게 팔꿈치 부상의 원인일 수도 있다라는 결론이 만약에 구단이 내린다면 폼 바꿔야죠. 또 다치면 안 되니까.
이승재 선수도 저 되게 궁금하고 참 기대를 많이 하는 선수거든요. 이제 우투수고 여러분들 보신 분들도 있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굉장히 빠른 공을 던질 줄 아는 선수예요.
어, 예. 예. 어깨가 좀 안 좋아가지고 쉬었다가 <laughs>
맞아, 그 얘기 했던 것 같아 우리.
예. 어깨가 계속 좀 탈이었죠. 저번에 둘이 좋았던 지지난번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깨가 조금 안 좋아서 쉬었다가 다시 공을 던지고는 있답니다.
맞아 맞아. 한번 음, 했던 것 같아.
던지고는 있고, 그러니까 지금 어깨가 안 좋아서 못 던진다가 아니라 쉬었다가 다시 던지고 있는데 아직 자기 밸런스가 아닌 모양이에요.
오. 아.
기술적으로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라고 설명하는 거 보니까 지금 어디 아파서가 아니라 아팠다가 돌아와서 내 밸런스를 조금 잃어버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황동하 선수는 지금은 어때요?
황동하 선수 지금 라이브 피칭까지 왔어요. 라이브 피칭 단계까지 올라왔고 중순이라 했으니까 다음 주 정도면 던질 것 같아요.
오. 이건
구월 중순 정도 퓨처스 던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니
아, 그래도 몸은 다 나았나 보네.
몸은 괜찮아진 것 같아요. 라이브 피칭까지 했다고 하니까
오, 다행이다. 잘했다.
이달 중순, 구월 중순에 퓨처스 던질 것 같다라는 요까지 일단 나왔고, 던졌을 때 공이 어떤지 몸 상태가 어떤지를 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니까 지금 일 군에 올리니 많이 그거는 뭐 지금 당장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고요.
음. 아, 벌써 채팅창에 시즌 말에 온다고 하는데요. <laughs>
<laughs> 합의 여부까지 제가 그거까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아니, 왜냐하면 지난번에 이제 김동영 기자님이 그래서 온라인에 그 부분을 들을 수 있는 게 우리가 또 처음이었으니까, 아니 그거 왜 아직도 합의가 안 됐냐 뭐.
예. 아, 그때 그랬죠. 예. 예. 약간 모호하게 법에 걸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너를 이렇게 돌다가 사고가 난 거잖아요.
네.
서 있다가 쟁점이라고 해야 되나?
어, 예.
황동하 선수가 인도 앞에 있었냐 안에 있었냐까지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쪽에서 그걸 거나봐. 자꾸 짜잘한 것들로 태클을 거나봐요.
아. 아, 뭐 현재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네, 그런 상태입니다.
이창진 고종욱 선수의 근황도 궁금했습니다.
아, 고종욱 선수는
고열로 내려갔었습니다.
네, 질병이라고 해야겠죠?
네. 음.
뭐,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내려갔다가 며칠 쉬면서 회복은 다 됐고요.
음.
다시 컨디션을 올리는 중인데 급하게 다그쳐서 올리고 이럴 계획은 아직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안 좋았나 봐요. 이 시간이 필요했고 그 시간이 좀 흐르면서 안 좋았던 건 다 회복이 됐는데, 예, 그래서 다시 컨디션을 올리는 중이라고 하니까 언제 온대요?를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약간 이제 뭐 감기 몸살류로. 예. 어, 어, 그렇죠. 예.
예. 안 좋았던 건 회복이 됐다고 하니 그 부분은 다행인 것 같고.
아, 참 뭐 이창진 선수도 올해 그 일 번 타자로서 또 어, 눈야구 엄청난 그 쇼를 보여주기도 했었고, 마지막에 그게 넘어갔었죠, 그 타구가.
네. 예.
그거를 또 끝까지 또 잡으려고 시도했다가 이제 부상을 당했었는데.
예. 최선을 다하다가 이렇게 된 건데 아직 깁스 중이라서 뭐 여기는 뭐 언제 되니 많이를 언급할 수 있는 상황조차 아닌 <laughs> 상태입니다.
아,
확대 엔트리, 그러니까 팔월 말에 확대 엔트리 얘기하면서 이제 이범호 감독님 얘기하면서 어디가 제일 아쉽고 부족하세요? 라고 했더니 오른손 타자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없으니까 그 이창, 이창진 생각 많이 하시겠어요? 아유, 없는 선수 뭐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갔는데 얼마나 사무치겠어요. 물론 한 발 더 나가면 김도영이 뼈에 사무치겠지만 어쩔 수 없다고 치고 이창진 선수라도 있으면 우타자로서 도움이 좀 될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정해영 선수가 후반기에 더욱 더 부진했습니다. 특히나 팀 내에서는 좀 이거를 어떤 시각으로 보는지, 뭐 예를 들어서 몸 상태나 뭐 트래킹 데이터나 이런 부분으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일단 퓨처스 내려갔다 왔죠. 내려갔을 때 이제 밑에 뭐 정재훈 투수 코치도 있고 하니까 내려가서 뭐 트래킹 데이터나 이런 것들 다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체크를 했는데 일단 퓨처스의 판단은 메커니즘은 문제될 게 없다.
음,
좀 많이 던지기도 했고 체력이 좀 빠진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두루두루 판단했는데 스피드야 뭐 백오십 나왔을 때도 있고 백사십육 나왔을 때도 있고 뭐 그런 거니까 퓨처스의 종합적인 판단은 재정비할 시간이 필요했던 거 아닐까? 이 정도로 정리를 한 것 같고, 예.
뭐 그거야 뭐, 예.
구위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봤대요. 막상 던지는 걸 보니.
그것도 뭐 일부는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뭐 구단이 저한테는 일일이 다 설명을 안 한 걸 수도 있겠지만, 예, 예, 예.
또, 그, 또 맞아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말소되기 전날 피칭이 너무 안 좋았었기 때문에 그때 제가 봐도 뭔가 붕붕 뜬, 뜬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그때가 두산전
그쵸.
두 번째 이게 연, 연일 문제가 났었던.
예. 예.
예.
정해영 선수가 한참 좋을 때는 이렇게 쫙 깔려서 공이 이렇게 쭉 뻗어 나가잖아요. 그러면 몸이 안 떠요. 던지고 나올 때 몸이 이렇게 던지고 나서 투수가 던지고 나서 앞으로 자빠지는 건 괜찮은데 옆으로 쓰러지면 안 된다고 하거든요. 밸런스가 안 맞는 거라고.
음, 어, 그렇겠네요.
예.
당연히.
근데 그래도 뭐 잘 던지는 놈은 잘 던지지만, 근데 정해영 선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딱 던지고 약간 붕 떠요. 던질 때. 그럼 공이 날리겠죠? 그러면 내 밸런스를 못 살린다는 얘기인데 딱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날 경기에서. 근데 내려갔다 올라오고 나서는 그런 모습은 사라졌단 말이죠.
사라진 줄 알았지.
예.
그래서 아, 그럼 저게 뭐지? 뭐지? 라는 생각이 저도 자꾸 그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데 결국 좀 심리적인 멘탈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또 궁금한 게 한 경기 안에서 당연히 뭐 로보트로 던지는 것도 아니고 뭐 평속이 백사십팔이라고 해서 계속 사십칠, 사십구, 사십팔, 오십, 뭐 사십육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 편차가 정해영 선수는 근래 들어서 너무 심하다는 거야. 사십일을 던졌다가 오십을 던졌다가 사십육 던졌다가 사십구 던졌다가 갑자기 또 사십 던졌다가 이거를 모르겠다는 거야 도대체.
네.
아주 저는 처음 보는 장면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올 시즌 지금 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정해영 선수가 뭐가 지금 생각이 많아요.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재작년에도 한참 안 좋았잖아요.
맞아요.
그때 이상으로 뭔가 지금 본인이 생각이 많고 지금 뭐 신경 쓸 게 뭐 엄청 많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잘해야 된다는 압박감을 계속 느끼니까 더 그런 게 있는 거, 가정사 뭐 그런 거, 그런 건 아니고요. 본인이 뭔가 야구 관련해서 이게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하면서 자꾸 이렇게 깔아지는 거 아닌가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근데 막상 현장에서 만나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거든요.
아 근데 그때도 아 글쎄요 하면은 진짜 큰 문제긴 하다.
네, 큰 문제긴 하죠. 예.
<laughs> 에이.
그냥 내가 맨날 가면 아, 공 괜찮던데, 아, 힘내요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니 맞아. 그 얘기도 했었어.
예.
그날 케이티전에 또 충격적인 블론을 돌아와서 했었잖아요. 근데 그날 수원에서 취재를 하셨어.
예. 예, 예, 맞아요.
기자, 기사를 써서. 그래서 김상수 선수가 인터뷰를 했는데 공 좋던데요 해서 우리는 또 어떤 분들은 저 매기려고 하는 거야.
맞아요.
근데 어땠어요? 직접 들으셨어요?
그날은 저는 그 기사를 썼는데 그 다음날, 다음날 기사를 썼는데 그날 분명 페스티벌은 괜찮았거든요.
네, 맞아 맞아.
저는 그날은 그날 경기 한정해서 봤을 땐 배합 문제라고 봐요.
배합.
예, 배합.
아, 근데 저는 그날은 어.
그러니까 김상수가 그 얘기를 했어요. 아니 속구가 저렇게 좋은데 자꾸 슬라이더를 던지더라.
음.
그래서 김상수는 페스티벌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변화구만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변화구가 싱 돌니까 딱 쳐서 끝내버린 거지.
음. 그거 딱 하나 던졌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예.
하나인가 두 개인가 던졌을 거예요.
배 앞에 타자한테 포크볼, 앞 타자한테 슬라이더 슬라이더 하길래 어, 속구가 좋던데 왜 저렇게 던지지? 라고 생각하면서 들어갔대요. 타석에 들어갔는데 자기한테 막 페스트볼이 오더라는 거예요.
어.
속구가 막 오더라는 거야. 어? 어 하는데 예, 어, 공 좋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변화가 들어오길래 툭 쳐서 끝내버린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진심은 진심이었다. 하, 근데 이제 제가 그 경기를 끝나고 나서 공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쭉 다 봤거든요. 순서대로 네이버 피티에스 보면서.
네.
저는 계산이 안 된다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아웃까지는 또 그나마 어느 정도는 계산이 서는데 제 직구가 편차가 너무 커.
그래서 추측컨대 그날 포수가 페스트볼이 뭔가 지금 안 좋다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겠죠?
응. 초, 어, 초반에는.
네. 그래서 변화구 사인을 막 냈을 수도 있겠죠. 그럼 던지다가 어 갑자기 변화구가 잡혔네? 이제 페스트볼 쓰자. 이렇게 됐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김상수 선수랑 할 때는 내내 직구만 던져요.
네.
내내 다, 다, 다 완전히.
계속 페스트볼 됐어요. 계속 직구 됐어요. 네. 그 공은 스피드도 괜찮았단 말이죠. 육, 칠, 팔이 계속 나왔으니까.
맞아요. 예, 더 이상도 나왔어요. 제 기억으로는.
네. 그날 백사십구까지 나왔어요. 백사십구까지 나왔는데 그러면 이게 결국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진 거야, 그날은. 그 가위바위보 싸움을 좀, 좀 너무 자주 진단 말이죠, 요즘. 그러니까 그게 아 몰라 나 페스티벌 그냥 속구로 그냥 조질래 이렇게 해서 가던가.
그러니까
근데 본인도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아직은 없는 거, 없는 것 같아.
없어. 근데 업계도 던져 또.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던지고 이거 던지고 하는 거죠. 그럼 그거를 또 포수로 살려주고 싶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맞아.
근데 김태군과 한준수의 차이는 뭐냐면, 김태군 야 따라와 이거고, 한준수는 그래 그래 아, 이렇게 해보, 약간 이런 스타일이래.
음. 음, 어, 그 이제 어떤 현장 스태프들이, 오,
예, 예, 예. 감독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네일한테는 김태군을 붙인대요.
음, 음, 음.
둘 다 세니까. 예, 네일도 고집 있고, 뭐야 한준수는 이렇게 이렇게 아울러서 그냥 이렇게 포옹해서 포옹해서 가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올라한테는 한준수를 붙인다는 거예요.
어, 오, 스타일이 다르구나.
둘이 합이 잘 맞으니까.
음, 어, 맞아. 실제 뭐 저는 포수 평자를 별로 신뢰하진 않습니다만 그렇게는 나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묘하게 있어요 그런 게. 그래서 뭐 합의 있거든요.
있기는 있지. 예, 맞아.
합의?
맞아, 있지.
합의 맞는 그게 있는데, 그날 한정에서 정해영 선수의 피칭을 봤을 때 오롯이 포수 사인이었다 손 친다면, 그랬다면 배합이 뭔가 묘하게 안 맞았던 거지.
음, 음, 음. 아, 뭐 또 그럴 수도 있고.
예. 덮어놓고 정해영 아 저거 좀 안 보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가는 것도 좀 과하다, 제 생각에는.
당장 아예 눈앞에 사라져라 보다는 현실적으로 지금 불펜도 없으니 그러면 좀 안 좋았을 때 좀 이렇게 내렸다가 뭐 육 회나 칠 회 써, 쓰고 또 이제 상태 봐서 올리거나 아니면 뭐 전상현이 잘해, 뭐 아니면은 뭐 성영탁이 잘해, 그러면 또 그렇게 가보자, 뭐 그 정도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것도 참 좋은데 저는 그, 그 생각을 조금 반대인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정해영 선수가 마무리해서 내려오잖아요.
음.
회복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개인에게 아니면 팀에게.
예, 아니, 둘 다.
음.
재작년하고 또 달라요 지금. 그때도 마무리 잠깐 내려온 적 있었잖아요. 그때랑 지금이랑, 그때는 아예 뭐 구속 제구 아무것도 안 될 때고, 그렇잖아요. 그때 스피드 왜 이래? 왜 이래? 제구도 안 되고. 근데 지금은 어쨌든 내 밸런스로 때리면 사십팔, 구, 오십까지도 찍는 상태에서 자꾸 지니까, 야 내가 문제가 뭐지에 대한 답을 못 찾는 상태에서 마무리해서 내려와 버린다?
그럴 때도 있었지, 맞아.
그러면 야 이거 큰일, 여차하면 확 갈 수도 있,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전상현 선수면 거기는 성격이 좀 유들유들한 맛도 좀 있고 이래서 전상현이라면 좀 덜할 것 같은, 안, 안 그렇거나 덜할 것 같은데, 정해영 선수는 전상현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약간 예민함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속속들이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전상현 선수는 저랑 좀 친분이 있으니까 이건 좀 유들유들한 맛이 있어요, 그 친구는.
음. 어.
그래서 마무리에 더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렇다고 정해영을 갑자기 쑥 빼버린다? 그, 아, 조금 좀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뭐 이에 대한 부분들은 뭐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예. 예.
올 시즌 전체로 보면 삼진을 되게 잘 잡는 시즌이고 볼넷도 개인 커리어에서 되게 조금 주고 전체 리그에 봐서도 되게 조금 주는 볼넷이에요.
네. 네.
사람들은 볼넷이 문제라고 하는데 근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바빕이 엄청 높아요. 사 할이 나와. 근데 이게 이럴 수가 없거든.
네. 운도 안 따라주는 거야 지금.
운도 더럽게 안 따라줘.
네, 운도 안 따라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어려운 시기인데 정해영은 현재 운이 없다.
네.
그러니까 무조건 다 운이 없냐 이런 얘기가 아닌데도 이 얘기를 참 하는 게 어려운 시기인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본 것만 해도 몸쪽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퉁 해서 손잡이 부분 맞아갖고 뿡 떠가지고 여기 똑 떨어지고 똑 이런 거 몇 개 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야구가 어제 이 대 일로 기아가 졌는데 그 막 호수비에 막힌 게 하나만 풀렸어도 야구가 달라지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참 뭐 그래요.